나 너무 웃겨 이런 거. 나는 그거 너무 웃겼어. 어딨지? 아, 그거 어딨지? 그 청소하고 조슈 형이 그거 도겸이 형 그거 하는 거. 아, 그거 봐야 되는데. 아, 찾아야 되겠어. 그거 뭐야? 아, 그거 인사이드인가? 아, 나 진짜 이거 너무 웃겼어. 어딨어? 아, 진짜 이게 최고였어. 저는 진짜 저희 영상 보고 깍깍대면서 웃어요. 진짜 저는. 알죠? 어딨어? 아니, 독이에요. 뭐야? <laughs> 이거 방송에다 왜 던지는 거야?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 이거 맨날 해요, 맨날. 저희는 계속해요. 레몬씨 청소는 계속해야 됩니다, 여러분. 나는 조슈아가 최고야. 진짜 조슈아, 문준이. <laughs> 시야 못 넣은 벌칙인데. 이거 채팅 다시 봐야 돼. 아, 죄송합니다. 그랬대. 아, 봐봐. 이게 달려가는 게 너무 웃겨. 이러고 달려가. 연기하는 거 봐. 와. 와, 나 진짜 이때 너무 행복해. 와, 진짜. 와, 진짜. 와.